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, 검찰이 통일교, 이 한학자, 본인이 어머니 하나님이다, 그리고 독생녀다, 이렇게 떠들고 있는 자요. 네, 교주죠. 네, 이자 등 이 통일교 간부들의 미국 원정 도박, 네, 이 문제를 포착했다라는 것입니다. 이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거죠. 본인이 어머니 하나님이다, 그리고 독생녀다 하면서 완전히 사이비 교주 역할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종교사기 아니냐, 종교사기. 네, 그러면서 앞에서는 하나님인 척하고 뒤에서는 원정 도박을 한다? 있을 수 없는 일이죠. 네, 이 정명석이 구속됐죠. 네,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저 한학자도 이제는 강력한 철저한 수사를 받아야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, 이만희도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 되고, 허경영이는 우주만물 창조신이다, 그렇게 떠들어대다가 결국에는 지금 구속된 상태죠. 이 사이비 종교 문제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. 이 종교범죄 가중처벌법 반드시 통과시켜야 됩니다.